어, 날씨는 춥지만 어느덧 마지막 어, 순서가 되었습니다. 어, 오늘 행사의 하이라이트이고 마지막 순서를 소개하겠습니다. 연극은 말과 행동으로 하고 뮤지컬은 말과 노래로 하죠. 저희가 오늘 준비한 시극은 말과 시 낭송으로 합니다. 시를 가지고 극을 만들어낸 시극 또는 시지컬이라고 합니다. 중국 하얼빈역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안중근 의사는 천구백십 년 이월 십사일 사형 선고를 받고 삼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 교수형으로 생을 마감합니다. 복사골 시낭송 예술단원들이 만든 안중근 시극을 지금부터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반도를 수탈한 간악한 일제는 천구백오 년 이안용을 비롯한 매국노를 앞세워 조선이 일본의 속국이 되는 을사조약을 체결하고 무고한 백성을 학살하였다. 독립투사 안중근은 비밀결사대를 조직해 만주 하얼빈역에서 침략의 원흉 이토 히로부미 심장을 향해 세 발의 총성을 울리고 저격해 죽였다. 그의 나이 삼십이 세 꽃다운 청년 안중근은 천구백십 년 이월 십사일 사형 선고를 받고 삼월 이십육일 뤼순 감옥에서 처형되셨다.
적막한 가을 환상 야월 상경에 슬피 울며 날아가는 저 기러기야, 동방의 소식을 내가 아느냐. 여기서 저기까지 연이 되는지 아차차 가슴 답답 이내 신세.
안중근 의사 옥중 편지. 적막한 가을 강산에 슬피 울며 날아가는 저 기러기야, 북방의 내 소식을 내가 아느냐. 여기서 저기까지 몇 리 되는지. 아차차 가슴 답답 이내 신세야.
북녘 기러기 소리에 잠을 깨며 홀로 달밝은 무대 위에 있었다. 언제고 고국을 생각지 않으랴. 삼천리가 또 아름답다.
만주 땅 시베리아 넓은 들판에 동해 갔다 서해 번쩍 이내 신세야. 해외에 널려있는 백두산하에 나의 일가 동포 형제 저곳 있건만 나는 소식 몰라서 답답하구나.
형제의 백골이 그 삼천리 땅속에 의하고 부조는 청산에 역력하다. 우리 집에는 무궁화가 만발해서 기다리고 있고 압록강의 봄 강물은 돌아가는 배를 가게 해준다.
만주 땅 시베리아 넓은 들판에 동해 갔다 서해 번쩍 이내 신세야. 교대 잠이 편안하여 누가 자며 콩둔 밥이 맛이 있어 누가 먹겠냐. 때려라, 부셔라, 외놈들 죽여라.
남자가 뜻을 육대주에 세웠으니 일이 만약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죽어도 조국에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나의 뼈를 어째서 선영에 묻길 바랄 소냐. 인간이 가는 곳이 이 청산인 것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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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주 땅 시베리아 넓은 들판에 동해 갔다 서해 번쩍 이내 신세야. 해외에 널려있는 백두산하에 나의 일가 동포 형제 저곡 있건만 나는 소식 몰라 답답하구나.
안중근 의사 어머니 편지. 장한 아들 보아라. 네가 이번에 한 일은 조선의 분노를 세상에 알리는 장한 일이다. 대한 독립을 위해 두려움 없이 죽음을 택한 네가 아니더냐.
네가 만약 늙은 어미보다 먼저 죽는 것을 불효라 생각한다면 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너의 죽음은 너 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지고 있는 것이다. 네가 항소를 한다면 그것은 일제의 목숨을 구걸하는 짓이다. 네가 나라를 위해 이에 이른즉 땅만 먹지 말고 죽으라. 옳은 일 하고 받은 형이니 비겁하게 삶을 구하지 말고 대의에 죽는 것이 어미에 대한 효도이다. 아마도 이 편지는 이 어미가 너에게 쓰는 마지막 편지가 될 것이다. 여기에 너의 수의를 지어 보내니 이 옷을 입고 가거라. 어미는 현세에서 너와 재회하길 기대치 않으니 다음 세상에서는 반드시 선량한 천부의 아들이 되어 이 세상에 나오거라. 아들아, 옥중의 아들아, 목숨이 경각인 내 아들아, 총이든 칼이든 당당하게 받아라. 이 어미 밤새 내 수의 지으며 결코 울지 않았다. 이 어미 밤새 네 수의 지으며 결코 결코 울지 않았다.
나는 대한민국의 의병 참모 중장으로서 독립전쟁을 하는 중이며 한나라의 군인 신분으로 적을 제거하다 포로다. 의병 참모중장인 내가 왜 일본 판사의 신문을 받는가? 나는 일본 재판장에서 재판받을 의무가 없다. 나의 유언, 내가 죽은 뒤에 나의 뼈를 하얼빈 공원 곁에 묻어두었다가 우리 국권이 회복되거든 고국으로 반장해 다오. 나는 천국에서도 또한 마땅히 우리나라의 국권 회복을 위하여 힘쓸 것이다. 너희들은 돌아가서 동포들에게 모두 각각 나라의 책임을 지고 국민된 의무를 다하여 마음을 같이하고 힘을 합하여 공로를 세우고 업을 이루도록 일러라. 대한독립의 소리가 천국에 들려오면 나는 마땅히 춤추며 만세를 부를 것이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안중근 의사 찬. 쏜 것은 권총이었지만 그 권총의 방아쇠를 잡아당긴 것은 당신의 손가락이었지만 원수의 가슴을 꿰뚫는 것은 성내 민족의 불길이었네. 온 세계를 뒤흔든 그 총소리는 노환 하늘의 벼락이었네.
의를 위해서는 목숨도 차라리 홍모와 같이 가슴에 불을 뿜고 원수를 찾아 광야를 헤매기 얼마이던가. 그날 하르빈 역주의 추상 같은 소식, 나뭇잎도 우수수 한때에 다 떨렸으리. 당신이 아니더면 민족의 의기를 누가 천하에 드러냈을까? 당신이 아니더면 민족의 의기를 누가 천하에 드러냈을까? 당신이 아니더면 하늘의 뜻을 누가 대신하여 갚아주었을까? 세월은 말이 없네. 망각의 강물은 쉬지 않고 흘러서 가는데 그 뜻은 결의의 핏줄 속에 살아있네. 그 외침은 강산의 바람 속에 남아있네.
너 박경리. 장마 그친 뒤 또랑에 물 흐르는 소리 가늘어지고 다른 소나무 사이에 걸려있는데 어쩌자고 풀벌레는 저리 울어쌌는가. 저승으로 간 넋들을 불러내노라. 쉬지 않고 구슬피 울어쌌는가.
그도 생명을 받았으니 우는 것일 게다. 짝을 부르노라 울고, 새끼들 안부 묻어라 울고, 병들어서 괴로워하며 울고, 배가 고파서 울고, 죽음의 예감 못다할 한 때문에 울고, 다 넋이 있어서 우는 것일 게다. 울고 있기에 넋이 있는 것일 게다. 사람아, 사람아, 제일 큰 은총 받고도 가장 죄가 많은 사람아, 오늘도 어느 골짜기에서 떼죽음 당하는 생명들의 아우성 들려오는 듯 먹을 만큼 먹었으면 되는 것을 비축을 좀 한들 그것쯤이 만물의 영장인 인간의 지혜로 치자. 채워도 채워도 끝이 없는 탐욕, 하여 가엾은 넋들은 지상에 넘쳐 흐르고 넋들의 통곡이 구천을 메워나기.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
네, 이것으로서 안중근 시극을 마지막으로 장식해 주신 복사골시낭송예술단과 오늘 출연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날씨가 궂은 날씨가 되었다가 다시 햇빛도 쨍쨍하고 하지만 많이 춥습니다. 끝까지 자리해 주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끝으로 <clears throat> 대한독립의 소리가 천국에 들려오면 나는 마땅히 춤추며 만세를 부를 것이다. 그 백 년의 함성 소리를 기억하며 오늘 행사를 주관하신 부천문인협회와 복사골시낭송예술협회 그리고 출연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끝으로 부천 시민과 함께 독립군가를 힘차게 함께 부르며 오늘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자, 독립군가 음악 주세요.
만세! 네, 이것으로서 만세 삼일 운동 그리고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행사를 모두